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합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 그 주님을 경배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어떻습니까? 안식일이 시작되는 금요일 저녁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예수님의 장례가 아주 조촐한 가운데 치루어졌어요. 그리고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유대인의 안식일은 어떻습니까? 금요일 일몰 때부터 다음 날 토요일 일몰 직전까지 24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틀에 걸쳐서 안식일이 진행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의 장례가 치러진 후 다음 날, 둘째 날 안식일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 총독에게 찾아왔어요. 왜 찾아왔을까요? 찾아와서 예수님의 무덤에 대하여, 예수님의 시신에 관하여 다음과 같은 요청을 합니다. 평소에 예수가 자기가 사흘 후에 죽음에서 부활하게 될 것이라고 말을 자주 했다고 하면서, 하지만 절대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겠지만 만일에 대비해서 병사들을 동원해야 한다고, 병사들을 동원해 예수의 무덤을 굳게 지켜야 한다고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예수의 제자들이 와서 예수의 시신을 훔쳐 예수가 부활했다고 거짓 소문을 내면은 정말 큰일 난다고 우려를 하면서 총독 빌라도에게 이런 일이 제발 일어나지 않도록 병사들을 동원하여 예수의 무덤을 지켜줄 것을 요청합니다.
예, 빌라도가 허락하면서 경비병을 동원하여서 예수의 무덤을 굳게 지키도록 조처를 처합니다. 예, 경비병들이 예수의 무덤으로 가서 무덤을 막고 있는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킵니다. 오늘 본문 기사 앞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완전히 예수님의 무덤을 봉쇄해 버렸어요. 큰 돌을 굴려서 무덤 출구를 막고 다음에는 밧줄로 그 돌과 무덤 출구 양쪽에 굳게 동여 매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무덤을 완전히 봉쇄해 버렸어요. 만일에 예수님이 그 무덤 안에서 부활하시면 나오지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로마 제국과 유대인 권력자들이 치밀한 관계로 예수님의 무덤을 완전 봉쇄해 버렸어요. 예수님이 평소에 말씀하신 대로 부활할까봐 겁이 나서 어떻게 해서든지 부활을 막아보려고 주님의 무덤까지 봉쇄해 버렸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하여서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거짓 소문을 퍼뜨리지 못하도록 무덤을 봉쇄하고 경비병들이 지키도록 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은 유대인 권력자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부활이 무섭긴 무서웠나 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까봐 굉장히 두렵고 굉장히 신경이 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대로 안식일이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장례를 치른 지 3일째 되는 그날이 밝았습니다. 이렇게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어떻습니까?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3일 전 장례식 때 예수님의 무덤 앞에 앉아서 눈물을 흘리며 주님의 장례를 슬퍼했던 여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두 여자가 3일이 지난 이후에 무덤을 향하여 갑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때 큰 지진이 일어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큰 지진이 나고 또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까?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왔다고. 내려와서 돌을 굴려내었다고. 굳게 닫혀있던 인봉된 그 무거운 돌을 굴려내었다고. 천사들이 인봉된 무덤에 돌을 그렇게 굴렸다고. 그리고 천사들이 이 돌 위에 앉았다고. 이 천사의 형상은 어떠했다고 합니까? 그 형상이 번개와 같고 옷은 눈과 같이 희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이 어떻습니까? 이 놀라운 광경을 목격합니다. 이 광경을 목격하고 너무 두렵고 떨었어요. 얼마나 무섭고 놀랐겠어요. 그래서 경비병들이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아마 너무 놀라서 잠시 기절하지 않았을까. 이런 상황 속에서 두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한 것 같아요. 그리고 돌 위에 앉아있는 천사가 여자들을 발견하고 말을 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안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하는 말이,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여기 이 무덤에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나셨다고, 살아나셨다고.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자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하지만 여자들은 믿음이 있었어요. 담대했어요. 천사의 말을 믿었어요. 천사가 예수의 부활 소식을 전합니다. 놀라고 기뻤을 것입니다. 두렵지만 기뻤을 거예요. 예, 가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정말 무덤이 비어 있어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요. 정말 텅 비었어요. 얼마나 놀랐을까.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이 놀라운 소식을 알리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그 순간 부활하신 주님께서 여자들 앞에 나타나셨어요. 나타나서 여자들을 만나 하시는 말씀이 샬롬, 샬롬, 평안하냐 말씀하시고, 그러자 여자들이 예수의 발을 잡고 경배합니다. 부활하신 주님 너무 감격하여서 주님의 발을 잡고 경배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경배하는 영광을 이 두 여인이 누리게 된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그렇게 주님은 갈릴리로 가신다고, 가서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와서 나를 만나라고, 그 소식을 전하라고 이 두 여인에게 당부를 합니다. 이렇게 성경은 예수 부활을 증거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죽음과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평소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부활하셨어요. 모든 죄악을 멸하시고 부활하셨어요. 인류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에서 담당하시고 모든 죄를 멸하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짐을 지시고 우리 대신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대신 받으셨어요. 그렇게 죄를 멸하시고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받아 죽으신 이후에 부활하셨어요. 의롭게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이 예수의 부활, 이 예수의 의로움을 믿으면 어떻습니까? 구원받습니다. 죄사함 받습니다. 의롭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천국과 영생을 소유하게 됩니다. 이런 신령한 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게 됩니다. 교회가 받았어요. 그렇게 예수 부활로 죄가 정복되고 사망이 정복되고 구원이 완성되고 그렇게 구원의 길이 활짝 열리게 된 줄 믿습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축복된 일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고 우리도 죽으면은 살아나서 영생을 얻고 예수님처럼 부활의 몸을 덧입게 된다는 것이죠. 이 얼마나 기쁘고 놀랍고 영광스러운 일인지 몰라요. 썩지 아니할 몸으로, 영광스러운 몸으로, 강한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영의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체의 몸을 보니까 벽을 뚫고 나타나시더라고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나타나시더라고요. 이러한 신비한 부활체의 몸으로 저와 여러분이 덧입게 될 것입니다. 얼마나 기대가 되는지 몰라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의 그 부활체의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도, 교회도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이 썩을 몸, 이 욕된 몸, 이 죄 짓는 것밖에 모르는 죄덩어리, 약한 몸, 육의 몸, 병들기 쉬운 몸 입고 살아도 괜찮아요. 나이 들어 늙어도 괜찮아요. 피부가 쭈글쭈글해져도, 머리카락이 빠져도 괜찮아요. 왜요? 예수 안에서 이 옛 육신을 벗어버리고 주님 부활하신 그 몸으로 저와 여러분이 부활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기대와 이 축복 때문에, 이 선물 때문에 이 옛 몸에 갇혀서 우리가 탄식하며 살지만은 소망을 가질 수 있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육신의 몸으로만 끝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땅에 묻히는 것으로 끝나고, 여러분 장례식장 많이 가보셨죠? 화장하는 것으로 끝나면 시신이 화장터로 불꽃 속으로 들어갑니다. 한 시간 후면은 잿더미가 되어서, 한 줌의 재가 되어서 나옵니다. 그렇게 끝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보다 더 허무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이 육신의 몸하고 얼마나 친했습니까? 정이 들었습니까? 근데 내 영혼이 떠나고 더 이상 이 육신을 만나지 못한다면 얼마나 슬플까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육의 몸보다 더 영광스럽고 더 아름답고 더 눈부시고 더 신비한 부활체로 덧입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우리는 죽음 앞에서도 슬픔을 멈추고 기뻐할 수 있고 절망 중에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부활의 날을 꿈꿀 수 있고 부활의 몸을 꿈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얼마나 큰 은혜고 얼마나 큰 하나님의 선물인지 몰라요. 얼마나 큰 특권인지 몰라요. 이 부활의 소망 때문에 어떤 아픔도 어떤 슬픔도 어떤 허무와 어떤 고통도 극복하고 이겨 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지난 3월 25일 이보람 청년의 발인 예배가 있었어요. 이보람 청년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이때가 코로나가 어느 때보다 위세를 떨치고 창궐할 때였습니다. 60만 명, 50만 명 할 때였어요. 이두영 장로님을 비롯한 유가족들이 참담한 가운데 장례식장에 모였습니다. 근데 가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발인 예식장이 없어요. 장례식장이 없어서 꽉 차서 장례식장을 구하지 못해서 5일 동안인가 6일 동안인가 시신이 냉동실에 보관돼 있었어요. 그리고 발인 예배를 어디서 드렸느냐? 장례식장 앞에 있는 큰 길가에 모여서 발인 예배를 드렸어요. 제가 발인 예배를 인도하면서 길가에서 큰 도로변에서 발인 예배를 드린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정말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이보람 형제의 삶 자체도 정말 힘겨웠는데 그 육신 때문에 얼마나 힘겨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가는 길마저 힘겨우니 정말 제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하나님, 마지막에는 좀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그러니 유가족들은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형제였고 예배 때마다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찬양하는 형제여서 지금도 기억에 납니다. 과거에 우리 사부 예배 드릴 때, 찬양대로 있을 때 얼마나 청중석에 앉아서 찬양을 할 때 은혜롭게 열정적으로 찬양하는지, 제가 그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도전을 받고, 이야, 찬양할 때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런 은혜를 받았어요. 그렇게 열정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형제였어요. 누구보다 순수한 믿음을 가진 형제였어요. 저는 이 형제를 통해서 예배 때마다 늘 큰 도전과 은혜를 받았어요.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열심히 찬양하는 형제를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을 당했고 장례식 현장도 너무 초라하니까 제 마음이 너무 무거웠어요. 하지만 이런 초라한 장례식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은 이유는 부활 신앙 때문이었어요. 비록 지금은 약한 몸, 병든 몸으로 인생을 마감하지만, 코로나로 초라한 장례식으로 생을 마감하지만 예수님처럼 부활체도 거듭나기 때문에 슬픔과 허무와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부활의 믿음을 우리 이보람 형제가 가지고 짧은 생을 마쳤습니다. 이런 믿음을 그 시간 저뿐만 아니라 발인 예배에 참여한 모든 분들, 우리 전 교역자들이 마음이 아프다고 하면서 다 자원해서 왔어요. 그리고 우리 조문객들과 성도들이 그런 믿음을 다 가지고 예배를 드렸어요. 그렇게 힘겨운 삶을 산 형제를, 35년의 짧은 생애를 산 형제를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서도 늘 감사가 끊이질 않고 심방을 하는데 장로님과 우리 부인 조집사님이 그래요. 우리 보람이는 목사님 몸이 그렇게 아프고 약한 가운데서도 늘 감사, 늘 감사, 24시간 감사가 끊이질 않았어요. 오히려 저희 부부가 조금 다투고 조금 불평하면 그러지 말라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저희들을 충고하기도 한 정말 귀한 아들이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한 형제, 누구보다 신실한 예배자였던 이보람 형제를 주님 품으로 떠나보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예수님처럼 부활에 동참하여 신비한 부활체의 몸을 입고 주님처럼 영화롭게 변모되었을 것입니다. 그의 변모된 영광스러운 부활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이것이 우리의 희망이요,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아니겠어요? 설교를 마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자신 있게 성경은 당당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예수가 죽어 세마포에 쌓여 있었던 그 무덤을 쳐다보라. 주님의 무덤은 텅 비어 있었어요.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우리 안에 머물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서 온 인류 세상 교회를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계시는 우리의 구원자시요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만 우리의 시선이 머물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텅 빈 무덤, 텅 빈 무덤에 우리의 시선이 머무는 축복과 은혜가 부활절을 맞이하여 우리 모든 교우들 가운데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